엔터테인먼트에서 배우 겸 MC로 활약하고 있는 신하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화인TV 한국 채널 개국식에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간단히 식순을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먼저 내빈 소개가 있겠고요. 그리고 화인TV 총재님의 인사말, 그리고 MOU 체결, 각종 MOU들이 체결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트너십 체결 뒤에 감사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장하실 텐데 뷔페 식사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민병철 이사장님께서 오셔서 저희 악플 선플 있잖아요. 여러분 악플 남기지 말고 선플 남기자, 이런 취지의 선플 운동을 굉장히 한국과 중국 그리고 전 세계에서 크게 하고 계세요. 그래서 민병철 이사장님께서 오셔서 선플 재단에 대해서 또 선플 운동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고, 그 뒤를 저희 그냥 K-팝 콘서트라고 했었는데 K-팝 선플 축하 콘서트로 바꿔서 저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尊敬的女士们、先生们，晚上好。
귀빈 여러분 안녕하세요.
春意蓬发，万物生长，在这样一个春意盎然的日子里，我在这里隆重举行华人频道韩国分频道落地剪彩仪式。在此，我仅代表华人频道方庆董事长、华人频道全体员工、韩国分频道的辛永学导演，以及我们常驻韩国的代表，以及我个人，向前来参加盛会的韩国文化界、影视界、新闻界、企业界的朋友表示热烈的欢迎和衷心的感谢。
오늘 화인 채널 한국 채널 개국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화인 채널 방칭 동사장, 화인 채널 전체 임직원과 한국 채널 신영학 감독님, 국제사업부 권동일, 신동일 대표, 저 개인을 대표하여 이 자리에 왕림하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뜻을 표시합니다.
네, 화인TV 도성홍 총재님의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통역 봐주신 분은 화인TV 한국 채널의 수석 부대표 권동일 씨입니다. 전 국회의원 문화체육관광위원이시자 제19대 유네스코 한국 대표이시고요. 중국 연변대학교 겸직교수, 그리고 사단법인 한중문화교류협회 회장님이신 이상호 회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우라미디어 고대와 임성민 대표님 와주셨고요. 가수분과위원회 위원장 박일남 선생님, 거창국제학교 함승훈 이사장님, 청우골프클럽 최홍기 회장님, 건국대학교 교수이자 선플재단 이사장 민병철 이사장님 잠시 후에 도착하실 예정이고요. 더 서클 오브 헤리티지의 이카타리나 대표님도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럭셔리 브랜드 모델 어워즈의 또 주최자이신 토니권 씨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울미디어그룹 방재홍 회장님, 독서신문 조성남 국장님, 상명대 평생교육원장 박재근 원장님, 메인뉴스 홍정표 대표님, 그리고 전 KBS 국장이자 현 어린이TV 사장이신 김재영 대표님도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MBC PD 이정표 PD님 오셨고요. 현 국방부 부장판사이신 이동호 판사님께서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또 영화 동승으로 베를린 국제영화제 등 수많은 국제영화제에서 진출하시고 또 수상하시고 실력을 인정받으신 주경중 감독님도 참석하셨습니다. 또 IHQ의 김주호 국장님 와주셨고요. 세계 라이트급 권투 챔피언 장정구 씨 오셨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융화위원장 김덕용 위원장님, 서울문화예술직업전문학교 하은영 학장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강남뷰티 성형외과 이영근 원장님, 히든카드 김현호 대표님, 가수 오키 선배님 오셨고요. 배우 홍여진 선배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탤런트 차혜숙 선배님, 서양화가 이영신 화가님 오셨고요. 국가원로위원회 남을균 회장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국가원론위원회의 재정분과위원장이신 정찬영 위원장님도 함께 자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트코리아 방송 김한정 대표님도 아까 여기서 열심히 촬영도 해주시고, 네, 지금도 촬영해주시고 계신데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리더스클럽 CEO 과정의 박국서 원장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세아시멘트 김웅종 대표님 저희 축하해주러 와주셨고요. 또 K세용 회장, 유진영 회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 또 한국관광공사의 상임감사이신 임용혁 감사님도 참석하셨습니다. 렐라로즈의 정정현 대표님도 저쪽에 자리하고 계시고요. 또 화인TV, 그리고 네, 유토피아 추모관의 우원기 대표님도 참석하셨습니다. 또 제가 특별히 소개해드릴 분이 있는데요. 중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가수분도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이따 저희 콘서트 때 또 만나 뵙게 될 텐데요. 수첸첸 씨를 소개합니다. 사단법인 한중문화교류협회 회장님이신 이상호 회장님의 축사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세요.
요즘을 인터넷 시대라고 합니다. 인터넷 방송은 원자탄과 같은 큰 폭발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한중, 중한 간의 문화교류, 중한 양고도 홍화자오려 문화교류는 문화교류가 올바르게 전달되면 형제와도 같은 양국이 더욱 돈독해지고 또 발전이 있으리라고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도성공 총재님과 신영학 예술총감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임명장 신영학 선생님을 화인방송국제사업부 예술총감으로 임명합니다. 네, 이 의미는 중국을 제외한 모든 지역의 예술을 총괄한다는 의미입니다. 4월 13일 화인TV 총재 도성공 축하드립니다. 오신 신영학 대표님의, 신영학 인터비디 엔터테인먼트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화인TV 한국 채널 개국식에 이렇게 많은 저희 지인들이 참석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총재님은 한국을 너무 사랑하시고 또 지금 뭐 그동안 두 분 선생님과 총재님께서 말씀을 다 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냥 짧게 하겠습니다. 우리 화인 채널은 총재님을 중국에서 만났을 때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알고 계시고 안중근 의사님을 참 존경한다고. 그래서 오늘 제가 안중근 감독님을 이 자리에 초대했습니다. 초대했고 앞으로 유명한 기업이 하고 큰 기업이 아닌 우리 중소기업, 또 연예인들도 유명한 사람이 아닌 중국을 진출할 수 있는 실력 있는 그런 그룹들을 저희가 화인 채널을 통해서 중국에 많이 홍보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한국의 총재님께서 갈비탕도 좋아하시고 또 한국을 너무 많이 사랑하세요. 그래서 저는 길지 않고 짧게 우리 총재님이 아주 구수하시고 한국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에 여러분 깊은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총재님에게. 그래서 오늘 MOU 하는 이 모든 회사에게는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화인TV와 그리고 아우라 미디어의 양해각서 체결식이 있겠습니다. 네, 도성공 총재님, 그리고 신영학 예술총감님, 그리고 임성균 대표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화인TV와 아우라 미디어 간의 업무 협약을 위한 양해각서. 저희가 내용은 보안이기 때문에 간단히 앞에 설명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본 양해각서는 아우라 미디어와 화인채널 사이에 2015년 4월 13일자로 체결되는 양해각서입니다. 네, 지금 총재님과 그리고 예술총감님 그리고 아우라미디어의 임성균 대표님이 사인을 하고 계십니다. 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화인TV의 회장 도성공 회장님, 그리고 사단법인 아시아모델협회의 회장 조상 회장님, 화인TV 국제사업부의 예술총감 신영아 회장님께서 각각 사인하셨습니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화인TV와 아트코리아 방송 간의 업무 협약을 위한 양해각서입니다. 화인TV와 아트코리아 방송은 한류 문화예술 콘텐츠 확보와 방송 관련 촬영 및 송출, 그리고 제작까지 관련하여 업무 협약을 체결합니다. 화인TV의 도성공 총재님, 아트코리아 방송의 김한정 대표님, 화인TV 국제사업부의 예술총감 신영학 총감님께서 각각 사인하고 계십니다. 네, 다음으로 코리아 뉴스타임즈의 최명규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네, 화인TV와 코리아 뉴스타임즈 간의 업무 협약을 위한 양해각서입니다. 본 양해각서는요, 코리아 뉴스타임즈와 화인채널 사이에 4월 13일자로 체결되는 양해각서입니다. 와이스타의 김주호 국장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네, 또 와이스타는 뭐 연예뉴스, 스타뉴스, 뭐 우리나라의 연예인에 관련된 뭐 그런 전반적인 문화에 관련된 여러 프로그램을 다루는 국내 최대의 방송사고요. 네, 대한민국 베스트 브랜드 협회 이윤태 회장님 모셨습니다. 네, 화인TV와 대한민국 네, 마이미 스튜디오 이현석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화인TV와 마이미 스튜디오 간의 업무 협약을 위한 양해각서입니다. 화인TV와 마이미 스튜디오는 한류 브랜드 광고 촬영 및 사진 촬영 제작과 관련하여 업무 협약을 체결하겠습니다. 강남 뷰티 성형외과의 이영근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강남 뷰티 성형외과와 화인TV는 문화교류와 한국성형병원 제휴를 통해 향후 긴밀하고 우호적인 협력을 할 예정입니다. 네, 강남 뷰티 성형외과의 이영근 원장님, 도성공 이화 뷰티앤 헬스의 이찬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이찬 회장님, 신영학 예술총감님, 그리고 도성공 총재님의 협약이 이루어졌습니다. 네, 아주 표정들이 밝으시네요. 네, 다음으로 한국문화예술전문학교의 하은영 학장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한국문화예술전문학교는 또 문화와 예술의 아주 인재들을 배출해내는 곳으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그곳의 하은영 학장님이시고요. 그리고 또 도성공 총재님, 신영학 회장님과 같이 협약을. 네, 럭셔리 브랜드 모델 어워즈의 조직위원회 위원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토니권 위원장님이십니다. 아, 귀여워. 네, 귀여운 꼬마 한복 숙녀들이 나왔네요.
네, 유럽 패션스쿨 모달의 관계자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